오늘 국민, 국민의힘당 국회의원 백 명이 서울의 복구 현장에 가서 복구를 했는 모양입니다. 그런데 가면 뭐 하느냐 말입니다. 가서 묵묵히 어, 그 사람들 위로하고 도와야지. 그 가서 사진을 찍고 어? 또 어? 김성원 뭐 국회의원 이선이라는데 어? 이 친구는 나이도 오늘 오십 분이 안 된다 하면서 솔직히 비가 좀 왔으면 좋겠다. 그 얼마나 그 어? 동작구 주민들이 그 앞에 다 있는데 얼마나 실망했습니까? 그래도 비가 오면 안 된다고 걱정 태산같이 하고 있었을 건데 이런 사람을 국회의원이 되는 게 문제라는 겁니다. 백 명의 국회의원들이 복구했는가 뭐 하느냐 말입니다. 안 가면 더 못하지. 그러고 주호영 비대위원장 이 사람도 내가 분명히 안 된다 했죠. 비대위원장 자격이 없어요. 하루도 안 돼서 실수를 했다는 겁니다. 오늘 그래 갔으면은 김성원 의원이 잘못했으면은 그런 거를 어, 언론 기자들이 이야기하면은 아마 몰랐는데 뭐 잘못된 거라고 판단한다고 이래하든지 어 이래야지. 아, 그 의원은 뭐 좀 뭐 용담을 좀 잘해서 그렇다. 그렇게 답변하는 게 비대위원장이 어디 있냐 말입니다. 아, 내가 그 김성원 의원한테 좀 머리 갈게요. 가든지. 그러면은 이것이 밖으로 언론에 안 퍼질 거 아니냐고. 김성원 의원도 윤핵관입니다. 그러고 권성동이하고 둘이 서가 있으면서 그런 말을 했다는 겁니다. 권성동이도 윤핵관이고 윤핵관들 시키가지고 어 당대표나 어 당에 어 중책을 다 맡기나면 뭐하겠느냐 말입니다. 이거는 안 간 것보다 못합니다. 대통령 얼굴에 침 다 갖다 대고 어 국민의 힘당이 아니고 국민의 짐당이 됐다는 겁니다. 아직까지 정신 못 차리는 이런 사람들 때문에 지금 국민의힘당이 어, 잘, 잘 되고 있습니까? 지지도도 민주당보다 어, 과거에는 몇 달 전에도 십 퍼센트 이상 많이 했는데 지금 십 퍼센트 이하입니다. 대통령 지지도가 이십 퍼센트 돼 가고 또 가처분 신 이준석이 가처분 신청해가지고 난리치고 이래 있는데 왜 이런 일을 벌리느냐 말입니다.
그냥 안 가고 국회의원이 해야 말입니다. 당신들이 복구 현장 가가지고 어, 그, 어, 그네도 말이야. 어, 그 주민들이 지금 열이 많이 나가고 있고, 그런데 그 사람들 앞에 가가지고 그런 어? 막말을 해야 되겠냐 말입니다. 국민의힘당은 다시는 안 됩니다. 이렇게 가면은 국민의힘당은 어차피 해체해야 됩니다. 청와, 어, 대통령실도 마찬가지입니다. 좀 잘해야 되고, 또 대통령도 어, 말을 좀 줄이고 말을 하더라도 함부로 하지 말고, 지금 보세요. 대통령도 아 내가 막 어, 퇴근하는데 내가 우리 아파트 들어가니 우리 아파트 너무 높은데도 일 층에 물이 들어오더라. 그런 거 알면서 왜 민주당은 또 그걸 공개 안 했어요? 그런 거 알면서 왜 퇴근했노 돌아오지? 공개 만들어주는 거예요. 대통령도 말 잘못해가 자꾸 민주당에 공격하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. 언론이 공격하도록. 국민의힘당도 마찬가지고. 민주당은 아무것도 안 하고, 어? 그래도 좀 실수를 많이 하고 있어도 민주당이 지금 국민의힘당보다 지지, 지지율이 지금 십 퍼센트 많다는 겁니다. 옛날에 십 퍼센트, 자, 그럼 이십 퍼센트가 더 많아졌다는 겁니다. 응? 좀, 어, 국민의힘당이나 국민의힘당 지지하는 사람들 양심을 좀 차려보세요. 무조건 잘한다 하지 말고, 잘못하면은 대통령이든지 국민의힘당이든지 비난 비판을 해야 됩니다. 그런 비난 비판을 안 하기 때문에 나중에 어떻게 됐습니까? 과거도 탄핵에까지 가는 거 아닙니까? 두 분은 <clears throat> 보수 대통령이 탄핵은 안 가야 될 거 아니냐고. 정말 한심하다는 겁니다. 대통령도 말을 좀 다르게 행동을 해야 됩니다. 검찰총장이 아닙니다. 오천이백만, 이백만 명의 대통령이라 말입니다. 그리고 그, 그, 어, 대통령실에, 어, 수석들이나 비서들은 뭐 하느냐고. 한심합니다. 정말.